다음 소식입니다. 구십 년대 초 부천 중동과 고양 일산 등 수도권 다섯 개 지역에 조성됐던 일기 신도시가 어느덧 입주 삼십 년을 맞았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다양한 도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어서 주거 환경 개선이 시급한 상황인데요.
네, 일기 신도시 문제가 이제 대선 주자들의 공약으로도 등장을 할 만큼 관심이 큽니다. 자, 육 일 오전 국회에서 노후 일기 신도시 활성화에 대한 공동 토론회가 열렸는데요. 보다 자세한 소식을 보도국 취재기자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정화 기자, 토론회에서 어떤 내용들이 나왔습니까?
네, 경기 부천과 고양, 성남, 안양, 군포까지 다섯 개 지자체가 함께 자리했습니다. 모두 일기 신도시가 있는 도시들인데요. 도시주택 전문가와 해당 지자체장들이 함께 현재 일기 신도시의 문제점, 여기에 따르는 제도, 해법에 대한 부분들을 과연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이미 부천시 등 일기 신도시가 포함된 지자체장들은 지난해 십이월 노후 신도시 활성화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비롯해 공동대응 협약을 체결한 적이 있습니다. 이후 두 번째 만남인 건데요. 일기 신도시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현 시점에서 문제점을 진단하고 필요한 대책들이 실질적으로 논의돼야 하는 시점입니다. 일기 신도시는 계획, 어, 계획도시이기 때문에 원도심보다 생활의 기반이 잘 갖춰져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일 텐데요. 하지만 이 장점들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재건축을 추진하려고 해도 여유 용적률이 없거나 분양가 상한제에 걸리는 등 규제가 많이 묶여있는 상황입니다. 또 일기 신도시 평균 용적률은 최대 이백이십육 퍼센트로 재건축에서는 사업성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규제나 제도가 일단 큰 걸림돌이라는 얘기인데, 자, 마른 신도시지만 이미 삼십 년이 됐기 때문에 노후화의 문제가 발생하면서 주민들의 생활 측면에서도 불편이 상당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주차면도 크게 부족하고요. 커-, 커뮤니티 시설이 현 시점 눈높이에 맞지 않다거나 기계 설비가 노후됐거나 또 중간, 어, 그 층간소음도 있고요. 어, 다양한 문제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우려가 큰데요. 일단 삼십 년 이상이 됐기 때문에 내구연한이 훨씬 지난 상태인 겁니다. 그 예로 일단 지난해 칠월에 부천 중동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노후 변압기 화재로 인한 대규모 정전 사태가 일어나면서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 겪기도 했습니다.
자, 대안이 시급해 보이는데 그렇다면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뭐 어떤 해법들이 나왔나요?
네, 일기 신도시가 처음 추진됐을 때 당시 계획도시의 장점을 활용해서 전반적으로 이 재구조화 작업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리모델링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커질 텐데 현재 추진 중인 삼 기 신도시와의 연결고리, 그러니까 어떻게 효과적으로 연계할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견해도 있었습니다.
주택 성능 향상을 위한 리모델링 취지에 맞는 인허가 제도가 필요하고 안전성 검토 심의에 대한 합리적 개선, 또 용적률 현안과 관련된 제도의 일원화 등 정부가 대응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지자체들은 리모델링 특별법 제정을 요구하고 있고요. 정기적으로는 유지관리가 쉬, 어, 어, 쉬운 그 설계와 시공을 정착시켜야 한다. 어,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장덕천 부천시장은 이 자리에서 조례가 아닌 법령의 근거가 필요한데 아직 없다. 특히 만들 때 좀 과감하게 추진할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일기 신도시 다수 아파트가 이 승강기 변압기 또 소방시설 노후화가 심각하지만 장기 수선 충당금이 부족해서 제때에 노후된 주택 기반 시설을 교체하기 어렵다는 이야기가 이전에도 있었는데요. 이런 것처럼 또 리모델링이 필요하지는 않지만 당장 시민 안전에 위협을 가하는 이런 작은 보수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이라도 적극적인 지원을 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이정아 기자였습니다.